극장가 풍경도 바뀌고 있습니다. 다음 주부터 한국 영화들도 하나둘 개봉을 앞두고 있는데 관객 맞을 채비가 한창인 영화관도 둘러봤습니다. 이산하 캐스터입니다.
울산 도심의 한 영화관. 관객의 안전한 영화 관람을 위해 다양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. 곳곳에는 손소독제가 비치되어 있습니다. 좌석 예매 시 서로 거리를 두고 영화를 관람하도록 권장하고 있습니다. 영화를 볼 때는 되도록 마스크를 착용하도록 안내하고 있습니다. 매일 자체 방역과 시설물 소독, 환기 등 코로나19 감염 예방에 주력하고 있습니다. 또 영화관에서 온라인이 아니라 현장 예매로 결제하면 긴급재난지원금을 쓸 수 있는데요.
이번에 영화관 와서 이제 방금 이제 알게 됐는데 재난지원금으로 영화를 볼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 좀 더 그걸 활용해서 영화를 볼 수도 있고 다른 문화생활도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달라진 분위기에 맞춰 개봉을 미룬 영화들도 하나둘 개봉을 앞두고 있습니다. 다르면서도 닮은 엄마와 딸의 이야기를 다룬 영화 초미의 관심사가 다음 주 개봉하고 3월 개봉 예정이던 영화 결백과 침입자도 다음 달 개봉할 예정입니다. 재난지원금의 영화관 사용이 가능해지고 연기됐던 한국 영화가 잇따라 개봉하면서 침체됐던 극장가가 활기를 되찾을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. UBC 뉴스 이산하입니다.